아, 이곳에 온 이유는, 음, 좀 거창하고 어떻게 보면 상투적일 수도 있겠지만 현실을 좀 바로 보기 위해서, 그리고, 어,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어떤 사회를 만들어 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어, 좀 더 좀 냉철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저를 돌아보기 위해서 왔다고 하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아요. 어, 남북 문제 분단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이날 우리 사회에 우리 미래는 굉장히 어둡다. 그러기 위해서 끊임없이 어, 돌아봐야 된다는 생각을 하, 하고 있어요. 특히 무명인 어, 북한군 묘지라고 되어 있는데 마음이 많이 아프네요. 분명히 이 세상에 나올 땐 무명인이 아니라 누구누구의 아들로, 누구누구의 손자로, 혹은 딸일 수도 있겠죠. 그렇게 왔을 텐데, 어, 자기의 이름 석자를, 이름 두자 혹은 석자를 남기지 못하고 무명인으로 이렇게 누워있는, 어, 이런, 어, 묘비명을 보면 그냥 마음이 아파요. 약관의 나이였을 텐데 기껏해야 스무 살 조금 넘거나 안 되거나 뭐 그런 나이였을 텐데 젊음을 피워보지도 못하고 외세의 분단 때문에, 우리 스스로 만든 분단도 아닌 그런 분단 때문에 분단의 피해자가 돼서 여기 누워있다라는 것들이 너무 슬퍼요. 그러니까 이런 세상을 우리, 우리 대해서는 끝내야 되겠죠. 이제 그런 다짐들을 좀 다시 하기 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기행을 다니다 보면 정말 부끄러운 어른이 되지 말자라는 거죠. 뭐.
여기는 육이오 전에 이쪽에 전쟁 전에 이쪽에 사시던 분들이 계속적으로 고향에 들어와서 살겠다고 요청을 했었고, 그게 김대중 정부 당시 그 남북 화해 분위기에 맞춰갖고 이쪽에 입주 마을이 허, 허락, 허가가 떨어졌어요. 그래갖고 이천 년 초에 이쪽에 육십 가구가 입주해서 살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고향인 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거죠. 보시다시피 저 서로 집들이 다 좀 나름대로 개성 있게 예쁘게 지어놨고, 그리고 이 자연 속에서 편하게 하고, 얼마 전 구일구 군사합의 이후 엄청난 포사, 포사격 소리가 없어진 조용한 마을로 지금 고향을 지키며 살고 있는 사-, 지키며 살고 있습니다.